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저는 많은 취미를 가졌어요. 초등학교부터 저는 음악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래서 6살까지 저는 음악학교에 다녔어요. 음악학교는 일반 수업 후에 다니는 학원과 같아요. 우크라이나는 학원이 아니라 방과 후에 음악학교나 미술학교나 체조학교가 있어요. 졸업하면 졸업장이 나와요. 거기에서 저는 여러 악기를 연주하고 배웠어요. 그 기간에 저는 피아노, 바이올린과 기타를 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무 악기도 연주할 수 없어요. 저도 노래를 부르고 배웠어요. 근데 가수처럼 노래를 못해요. 제가 초등학교와 중학교에 다닐 때 책을 읽은 것을 좋아했어요. 판타지 소설을 가장 좋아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가끔 책을 읽어요. 여름 동안에 여름 캠프에 다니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고등학교에 다닐 때 여름 캠프에 갔어요. 이 캠프 때문에 영어를 잘하게 되었어요. 저는 우리 가족과 같이 운동을 좋아해요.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는 테니스를 치고 좋아하시고 저도 동생과 수영을 좋아했어요. 지금은 키예프에 살기 때문에 가족과 같은 재미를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고향에 가면 동생과 그냥 텔레비전을 보고 얘기해요. 이제 저는 많은 재미있는 것이 좋아해요. K-pop 때문에 저는 춤추기를 시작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춤에 자신이 없어요. 근데 열심히 연습해요. 저도 다른 사람의 춤을 보는 것을 좋아해요.
저는 그림 그림을 것은 좋아해요. 근데 지금은 가끔 그림을 그려요. 지금은 저는 디지털 그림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컴퓨터로 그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운동도 좋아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운동할 수 없어요. 여기까지 좋아하는 것들이 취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